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않아요.
뭐야?
다 펭귄이네. 공기질.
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.
안 나와도 되는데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손재주가 있는 편은 아니에요. 쓸만해 보이지 않나요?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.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
왜 점점 압박할까?
다행이네요. 이런 운명으로 태어나지 않기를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, 부자네.
아, 잡았네.
누군가 보인다.
키아라? 키아라? 지금 깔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찾아가야 할까요?
난 형만 믿을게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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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오케이.
연못이야?
잘못 쳤어, 내가.
연못으로 갈게, 내가.
아,
있어요.
새끼가 그거 잘못 썼다고.
도망가면 안 돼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어디야?
힘코 죽어버리지도.
야,
누구야? 저분?
제키.
제키야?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땡.
형 밑에. 나 따라와, 그냥.
사기로.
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.
나 따라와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이야기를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았어.
쩌는데.
형 위에 한 명.
오케이.
여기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아유,
어, 그렇게 죽으면 안 되는디, 형이.
약이 없어. 아, 또 이길 것 같은데, 이길 것 같은데. 오, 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
오, 개 잘해, 개 잘해.
와,
사망했습니다.
와,
개빡센데, 지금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개빡센데.
개 잘하네.
약을 좀 얻어갈 수 있겠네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
제약하겠어요.
뭐야, 아, 이 새끼.
아, 아, 씨.
아, 이걸 어떻게 이길까나.
계속 빠져, 계속 빠져.
어? 할만해.
아, Q만 잘 맞추면 이기겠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 오, 개 잘해. 와.
생존자가
위에, 위에, 위에.
오케이, 오케이.
피할 수 없을 거예요.
적도 혜진이네.
피할 수 없을 거예요. 피할 수 없을 거예요. 발목을 잡았군요. 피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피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, 진짜 개 잘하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개빡친다, 진짜.
세상엔 기도로 해결할 수 없는 게 많답니다.
얘템 호추에서 수중으로 바꿔야겠다.
어쩔 수 없어. 걔 먹어, 그냥.
아,
저,
누군가 분명 찾아가요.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. 생사의 갈림길이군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이 정도 킬이면 위클은 어렵겠다. 한번 가볼까, 위클까지?
어, 미스리를 들고 가고.
일단 이쪽에 핑 한번 떴었어. 현우다.
어허, 쟤네를 잡을까요, 그냥? 위클 포기하고.
발밑을 조심해야겠어요.
현우 혼자가?
어차피 못 먹을 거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니네, 쟤 혼자밖에 없는 것 같은데.
현아 가볼까? 아무도 위클 안 먹는다.
일단 얘 잡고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어디 갔니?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
어디가?
벽공 조심하고, 벽공 조심하고.
아,
제약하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형, 망카 형이 얘 거 하나 들고 가든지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오케이.
생사의 갈림길이군요.
번화가로 텔 타자고? 연못인데?
잠깐만.
연못으로 텔? 아니다, 걸어가자, 연못이면.
아니, 연못에 두 명 있어. 연못에 두 명 있거든.
그니까, 이쪽이다.
아, 이거 잡나 보다, 그냥.
뭐지?
맑은 연못이군요.
일단 연못 확실히 잡자.
제압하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잠깐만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제압하겠어요.
형, 이거 같이 때려줘야 되는데, 위클?
제압하겠어요.
나 개 아픈데?
아, 너 저 공치냐?
형, 거기 안에 있는 거 먹어.
오케이.
생존자가
혹?
이곳으로 모이겠네요.
근데 형, 내가 징크스가 있어.
뭐.
여의봉 만들기 전에 죽거나, 여의봉 만들면 죽어.
피할 수 없을 거예요.
여기 있다.
오케이, 봤어, 봤어.
조금만 호의 좀 해주세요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
가자.
오케이, 이제, 아이고.
있답니다. 한때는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거리였겠죠.
일단 CC 따러 가자. 여기 피.
누군가 찾아와
골목길 가야 된다. 뭐 때문에 가야 돼?
쇠사슬 하나 필요하긴 한데, 시간,
아, 그래도 형 템은 잘 나왔네, 지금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월항에. 어? 한번 해?
누군가 숨어 있을 것 같아요.
따까리 해?
시간 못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
근데 얘 아까 그 혼자 남았던 걔 같은데?
사망했습니다.
일단 빠지자, 빠지자, 빠지자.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금고, 금고, 금고.
제압하겠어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무도 없는 건가요? 피할 수 없을 거예요.
잠깐만요.
밑에 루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, 오케이, 오케이.
시체에서 템 먹어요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음식 많다.
아,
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내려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이렇게 1등을 해버리면 너무 재미가 없는데.
피할 수 없을 거예요. 피할 수 없을 거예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,
뭐 하세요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야, 13kill 했네, 다 합쳐서.
운명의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미쳤다.